음, 여기가 두만강으로 이제 왔습니다. 그리고 군인들이 댄스를 치고 있네요. 아, 요게 두만강. 요게 두만강이야, 요게? 어? 두만강에 왔습니다. 눈물 젖은 두만강. 아, 저 건너편에 산이 북한이고요. 산에 나무가 없고요. 예. 말로만 듣던 두만강에 왔습니다. 예. 물살이 좀 빠르네요. 넓지 않고 여기 이제 자주 탈북민들이 이쪽으로 넘어오고 그랬다는 곳입니다. 음, 감회가 있네요. 네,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이거 이제 두만강. 두만강아, 잘 있거라. 첫날 밤 호텔입니다. 두, 두 번째 날도 잘 호텔. 시설이 괜찮아요. 어. 트윈 베드에.
아씨, 잘 충전 잘못
문제는 룸메이트.
충전을 잘못 갖고 왔네.
<laughs> 충전 안 돼 있어?
아, 충전을 잘못 갖고 왔어. 미치겠다.
저, 이 호텔의 이 바깥을 보니까 아주 그 야경에 여러 가지 시설이 잘 돼 있고 사람들이 온천에 있고 신경 쓰지 마시고, 예, 우리가 저기서 오늘 온천을 즐길 겁니다.
아씨, 너 저기 저기 저 저 저 저 영어로 가기 전에 거기 아씨 거기서 딱 땡해서 지금도 그래.
그게 스위치백이야.
아, 지금도 그래.
장백산 가는 길입니다.
아, 칠백구십 퍼센트.
백두산 가는 길입니다.
너무 너무 비싼데요?
십삼.
산꼭대기에 올라갔던 거기서 내가 다니는 참.
백두산 입구. 야, 백두산은 보이지가 않네.
来出现，其中奥秘众说纷纭，留名至今。王池面积为一点四万平方米，为椭圆形火山湖。周边的一片花海被称为大花园，是没有经过人工栽植和修剪的天然花园，它是一个季节性的。
장백산 입구입니다. 다시 여기서 버스를 타고 한 사십 분을 더 들어가야 된다 그러니까 사십 분을 지금 제일 관문에서 사십 분을 왔는데 다시 또 사십 분 들어가야 돼.
열두 시 삼십오 분까지 밑에서 우리 저 나무집 보이죠? 아. 나무집에서 보는 걸로 하고, 어, 그리고 화장실은 이쪽이에요. 예. 그래서 화장실 무조건 다녀오셨다가 올라가세요. 위에
여기가 드디어 백두산 천지를 보기 위해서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요. 이제 계단을 올라갈 겁니다.
모자 벗고 다시 끼워.
어. 예, 드디어 올라갑니다. 계단이 천사백사십이 개.
会有高血压
예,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천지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主峰观景台及沿途没有卫生间，如有
저 아래 펼쳐져 있는 것.
请到主峰停车场的右下方。游览时，请按规定的路线行走，请勿越离栈道。
아,
栈道两旁的花草占为一片，请勿打伞和使用自拍杆。感谢您的配合。
어, 挥手跳花。
이제 사백이십 계단.
드디어 감동의 천지 다 올라왔습니다. 계단 일단 다 올라왔고, 어. 자, 정말 날씨가 청명해서 천지가 보입니다.
이건데.
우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찍어.
드디어 천지.
大家看一下，挡他们。很漂亮，很漂亮。
谢谢啊，小朋友，谢行谢了。
拍照要到上面去拍，高的地方拍小。
点两个，点两个白的的。
好嘞。
水鬼说是假的吧？
好，谢谢。
이제 북한을 통해서 한번 와야죠. 이제 더 거의 다 올라온 왔어요. 셔틀버스 타고 삼십 분 올라오면, 그리고 한 오 분 올라가면 천지가 보인다는데. A 코스, B 코스, B 코스 먼저 갑니다. 어. 네.
자, 그리고 저기 보시면은 왼쪽 보시면 하얀 절 보이시죠?
아. 예, 오늘도 하늘이 청명해서 천지를 봅니다.
저기 하얀 북한떡이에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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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디가?
저기, 여기. 사람들 밑에 있는 것 같은데?
저쪽이 북한 떡이라?
어, 뭉갱이가 저쪽에 내려왔어.
아.
저 하얀 줄이 가까이 가 보면 계단입니다.
아, 절로 내려왔구나.
계단을 통해서
여기로, 어, 어.
예, 천지를 많이 예.
아, 저기 보여주지. 모자라서 내가 잡았어요. 내가 내 모자 잡았어. 저쪽에서 살짝 어우, 대단하다, 바람이.
야, 잠깐만. 하나.
네, 드디어 이게 북쪽에 에서 천지를 보고 있습니다. 아, 아, 대단하다. 네, 이제 A 코스로 해서 다시 천지를 보러 갑니다.
下来上来上的游客，后面人拍一下来，他听不懂啊。来上来上这位游客你好，请下来。没有看天池前的游客顺台阶往上走走，上面才咱的最佳观景平台啊。你们还没走到呢。上面可以看天池的全景全貌，这个地方咱只能看天池的一角。想看全景游客顺着台阶往上走走，还有五十二个台阶，咱就到顶了。只有站得高才能看得远，只有站得高才能看到天池的全景全貌。请大家顺着台阶往上走走。来，上来上这位游客，你好，请。
这大风，这大风啊！
여기서.
저 반대편에 보이는 곳이 북한이고요. 장군봉입니다. 저렇게 하얗게 보이는 곳이 에, 계단인데, 작년에 문재인 대통령이 이곳 천지에 왔을 때 저 계단을 통해서 내려와가지고 이들이 예, 이 물가에까지 왔다고 합니다. 자, 이제 천지 구경 이제 이걸로 끝냅니다. 이 중국으로 해서 온 이 장백산 천지는 어, 다시 올 일이 없을 것 같고요. 이제 북한으로 해서 이곳에 다시 오고 싶습니다. 북한을 통해서 천지를 다시 볼 그날을 기다리면서 저는 여기서 바이바이.
没事没事，飞了。